공공시설 예약 따로, 뭐 증명서 뗄 땐 또 다른 앱 쓰고, 도서관 카드도 앱이고. 혹시 여러분 스마트폰에도 서울시 관련 앱 몇 개나 깔려 있으세요? 이게 막상 쓰려면 좀 헷갈리고 번거로울 때가 있었죠. 네, 근데 이제 이런 불편함이 곧 사라진다고 합니다. 바로 그 서울시의 대표 앱, 서울지갑이랑 서울시민카드가 하나로 합쳐지기 때문인데요. 이름도 새로 나왔어요. 서울온.
아, 서울온이요?
네, 서울을 켠다. 서울의 모든 서비스가 온된다. 뭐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 뭐 기사나 발표 내용, 후기 같은 걸 보면서요. 이 서울온 통합이 대체 뭔가, 우리 생활에 어떻게 달라질까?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기존 앱 쓰시던 분들 뭘 챙겨야 하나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의 스마트한 서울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니까 한번 잘 들어봐 주세요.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아니 왜 굳이 잘 쓰던 앱들을 합치는 걸까요? 일단 기존 앱들이 뭐였는지부터 좀 짚어보죠. 서울지갑, 서울시민카드. 사실 저도 시민카드 앱은 진짜 잘 썼거든요. 도서관 갈 때 카드 안 들고 다녀도 되니까요.
네, 맞아요. 그 편리함 때문에 많이들 쓰셨죠. 서울 시민카드는 2018년에 나왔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서울도서관, 시립미술관 이런 시립시설부터 해서 구립도서관, 문화센터, 체육관까지 총 837곳이 넘는 공공시설 회원증을 그냥 이 하나로 다 통합한 거죠.
와, 837곳이요?
네, 앱 바코드로 책 빌리고 뭐 빌린 거 확인하고 공공서비스 예약 기능도 좀 있었고요. 아, 제로페이 결제 기능도 있었네요. 이게 한 34만 명 정도, 그 정도 시민분들이 이용하고 계셨어요. 꽤 많죠.
와, 34만 명. 진짜 많네요. 저처럼 도서관 자주 가시는 분들이 많았나 봐요. 그럼 서울지갑은요? 이건 좀 나중에 나온 것 같던데.
네, 맞아요. 서울지갑은 2021년에 시작했는데요. 이 앱은 핵심 기능이 크게 두 개였어요. 하나는 그 주민등록등본 같은 전자증명서를 한 34종 정도 발급받을 수 있다는 거.
아, 증명서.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청년수당이나 뭐 월세 지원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 자격, 이걸 바로 확인하는 기능. 지금 한 27종 정도 되는데 이걸 일일이 막 사이트 찾아다닐 필요 없이 앱에서 바로 보는 거죠.
아, 그것도 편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뭐 다둥이 행복카드나 임산부카드 같은 모바일 카드 기능도 들어갔고요. 또 좀 재밌는 게 그 블록체인 기술 써가지고 공인중개사 자격 같은 거 이거 위 변조 못하게 확인하는 기능도 있었어요. 이건 한 15만 명 정도 쓰셨고요.
들어보니까 진짜 두 앱 다 기능이 엄청 유용했네요. 시민카드도 그렇고 지갑도 그렇고.
근데 결국은 뭐 도서관 가려면 시민카드 켜고 증명서 필요하면 지갑 앱 켜고 이렇게 따로따로 써야 했던 게 사실 좀 불편하긴 했어요. 저도 가끔 뭘 켜야 하나 헷갈렸거든요.
네, 바로 그겁니다. 기능은 좋은데 서비스마다 앱이 다르니까 사용자들이 좀 불편하다 이런 목소리가 계속 있었거든요. 뭐 하나 하려는데 앱 여러 개 깔고 회원가입 따로 하고 로그인도 따로 하고 좀 번거롭죠. 또 어디서 뭘 하는지 찾기도 좀 어렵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사용자 경험을 좀 개선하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행정 서비스를 한 군데로 모아서 좀 효율적으로 만들자 이런 취지에서 통합을 결정한 겁니다. 사실 거의 50만 명 가까운 사용자들을 하나로 모으는 거니까 꽤 큰 작업이죠.
그렇군요. 결국 사용자 편의성이 제일 큰 이유였네요. 자, 그럼 드디어 올해 2025년 10월 말에 나온다는 통합 앱 서울온. 이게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 건가요? 더 좋아지는 건지, 이름처럼 진짜 다 온되는 건가요?
일단 가장 큰 변화는 역시 하나의 앱에서 이 모든 기능을 다 쓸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전자증명서 34종 떼는 거, 837개 공공시설 회원증 쓰고 예약하는 거, 복지 자격 27종 확인하는 거, 뭐 다둥이 카드나 임산부 카드 같은 모바일 신분증 쓰는 거, 제로페이 결제까지요. 이제 그냥 서울온 앱 하나만 딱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와, 진짜 올인원이네요. 그럼 예를 들어서 주말 아침에 서울온 앱으로 동네 체육센터 딱 들어가고 오후에는 그 앱 안에 있는 다둥이 카드로 서울대공원 가서 할인받고 저녁에는 또 집 앞 도서관 와서 앱 바코드로 책 빌리고 이게 다 그냥 앱 하나로 된다는 거잖아요? 앱 여러 개 찾을 필요 없이.
네, 정확합니다. 그렇게 아주 매끄럽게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게 목표죠. 근데 단순히 기능만 이렇게 합쳐놓은 건 아니고요. 사용자 편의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새 기능이 하나 추가돼요. 바로 나의 서울 플러스라는 서비스입니다.
나의 서울 플러스요? 이름만 들어서는 약간 <laughs> 감이 안 오는데 어떤 기능이에요? 뭐 개인 맞춤형 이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사용자가 이름이랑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동의를 하면요. 그 개인의 나이, 사는 곳, 뭐 소득 같은 생애주기나 상황에 딱 맞춰서 신청할 수 있는 서울시 정책이나 받을 수 있는 혜택 정보를 앱이 알아서 찾아주는 거예요. 추천해주는 거죠.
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고등학생이다 그러면 서울장학재단 장학금 정보를 딱 보여주고 청년이다 그러면 요즘 관심 많은 청년 월세 지원이나 뭐 문화패스 아니면 목돈 모으는 청년 이룸 통장 이런 정보를 딱 맞춤으로 알려주는 거죠.
이야.
중장년층이면 뭐 50 플러스 재단의 일자리나 교육 정보, 또 다자녀 가구나 임산부시다. 그러면 다둥이 카드 혜택, 새로 나온 거나 꿈나래 통장 신청하세요. 이런 복지 정보를 놓치지 않게 먼저 알려주는 방식이에요. 아, 그리고 앞으로 기후동행카드 정보랑 혜택도 여기 연계될 예정이고요.
와, 이거는 진짜 획기적인데요.
내가 받을 수 있는 걸 막 일일이 홈페이지나 공고 찾아보지 않아도 앱이 알아서 알려준다니. 와, 특히 정보 찾기 좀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들이나 아니면 저처럼 바빠서 맨날 놓치는 직장인들한테 진짜 유용하겠어요.
네, 그렇죠. 정보 접근성을 높여서 몰라서 못 받는 경우를 좀 줄여보자는 취지가 큽니다. 서울시 정책이 워낙 다양하고 또 계속 바뀌니까 시민들이 일일이 다 챙기기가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근데 한편으론 이런 생각도 드네요. 편리한 건 알겠는데 내 개인정보, 뭐 이름이나 주민번호 같은 걸 기반으로 앱이 알아서 추천해준다. 이게 혹시 개인정보 활용 문제나 보안 문제는 괜찮을까요? 요즘 워낙 이런 거 민감하잖아요. 그냥 블록체인 써서 안전해요 라고만 하면 좀 막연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네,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당연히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이고 서울시도 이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선 그 나의 서울 플러스 기능은요. 사용자가 나 이거 쓸게요 하고 명시적으로 동의해야만 이름이랑 주민번호 기반으로 행정정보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원치 않으시면 이용 안 하시면 됩니다.
아, 선택이군요.
네. 그리고 수집된 정보는 딱 필요한 만큼만 최소한으로 활용하고 암호화 같은 기술적 보호 조치도 철저히 한다고 하고요. 말씀하신 그 블록체인 기술은 특히 전자증명서나 자격 확인처럼 정보가 바뀌면 안 되는 위변조 방지가 중요한 부분에 쓰이는 건데요. 예를 들어 공인중개사 자격증 같은 거 이게 블록체인에 기록되면 누가 마음대로 고치거나 지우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아하.
그래서 가짜 자격증으로 사기치는 걸 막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이걸로 무자격 중개업자 찾아낸 사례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데이터 관리가 투명하고 믿을 수 있다는 걸 기술적으로 보여주는 장치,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하, 그 위변조 방지에 특히 강점이 있다는 거군요. 사용자가 직접 동의해야 하고 보안 조치도 강화된다니 좀 안심이 되네요. 또 뭐 다른 개선점 같은 건 없나요?
네, 뭐 소소하지만 체감될 만한 편의성 개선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공시설 들어갈 때나 서비스 이용할 때 QR코드 스캔만으로 간단하게 본인 인증하거나 로그인하는 기능, 이런 게 더 확대될 예정이고요. 매번 아이디 비번 치는 거 좀 귀찮았잖아요.
맞아요.
전반적으로 더 빠르고 안전하고 또 사용자한테 필요한 정보를 먼저 딱 챙겨주는 약간 좀 스마트한 비서 같은 앱, 그걸 지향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기능 통합에 맞춤 정보 제공, 보안 강화까지. 와, 서울온 앱 진짜 기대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좋아지는 서울온 앱, 이걸 제대로 쓰려면요. 특히 기존의 서울지갑이나 서울시민카드 쓰시던 분들, 이거 미리 확인하고 챙겨야 할 중요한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한 정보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기존 앱에 있던 내 데이터를 새로운 서울온 앱으로 안전하게 옮기는 거. 그러니까 데이터 이관 절차입니다. 이게 앱 종류에 따라서 조금 다르니까 잘 들어주셔야 해요.
데이터 이관이요? 네네.
먼저 기존 서울지갑 앱 사용자분들. 이분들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10월 말에 서울온 앱 나오면요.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서울온 앱 새로 받아서 설치하시고 기존에 쓰시던 간편번호, 핀 6자리 있잖아요. 그것만 새로 설정하시면 돼요. 그러면 예전에 발급받았던 전자증명서 기록이나 모바일 카드 정보 같은 게 대부분 그대로 넘어가서 쓸 수 있습니다.
아, 서울지갑은 앱 새로 깔고 핀번호만 다시 설정하면 끝. 이건 뭐 크게 어렵지 않겠네요.
네, 근데 기존 서울시민카드 앱 사용자분들은 조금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이분들은 반드시 정보 이관에 동의하는 절차를 거쳐야 해요.
아, 동의가 필수군요.
네, 왜냐하면 시민카드 앱에는 도서관 회원 정보라든지 시설 이용 기록 같은 개인의 활동 데이터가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걸 새 앱으로 옮기려면 정보 주체인 본인이 명시적으로 동의를 해야 법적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렇군요. 그럼 그 동의는 언제 어떻게 해야 돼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지금 바로 기존 서울시민카드 앱에 들어가 보시면 정보 이관 동의하라는 안내 팝업이나 메뉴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동의 절차 진행하시면 되고요.
아, 지금도 되는군요.
네. 둘째는 10월 말에 서울온 앱이 출시된 다음에 그 새 앱을 설치해서 실행하면 기존 시민카드 사용자시네요. 정보 이관 동의하시겠어요? 이렇게 안내가 나올 거예요. 그때 동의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정보 이관 동의를 반드시 올해 2025년 12월 31일까지 완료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 날짜 놓치시면 안 돼요.
12월 31일까지? 헉. 만약에 깜빡하고 이 날짜까지 동의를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나중에 하면 안 되나?
아, 안타깝지만 기한 안에 동의를 안 하시면 기존 서울시민카드 앱은 예정대로 서비스가 끝나고 폐기 수순을 밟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앱에 저장돼 있던 여러분의 그 소중한 도서 대출 기록, 자주 이용하던 시설 정보, 회원 자격 같은 게 새로운 서울온 앱으로 안 넘어가고 그냥 사라질 수가 있어요.
어, 진짜요?
네. 그럼 나중에 서울온 앱을 쓰시더라도 시민카드 관련 기능은 처음부터 다시 다 등록해야 하는 거죠. 불편해지죠. 그동안 편리하게 쓰셨던 만큼 꼭 12월 31일 이 날짜 기억해 주시고 그 전에 잊지 말고 동의 꼭 완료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와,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서울시민카드 사용자 여러분, 올해 연말 12월 31일까지 정보 이관 동의 꼭 하셔야 합니다. 잊지 마세요. 달력이나 휴대폰 알림에 꼭 적어두세요. 저도 오늘 당장 들어가서 해야겠네요. 참, 근데 이런 변화를 시민들한테 좀 알리고 참여를 이끌어내려고 재미있는 이벤트 같은 것도 한다면서요?
네, 마침 지금 서울온 앱 통합을 주제로 숏폼 영상 공모전이 열리고 있어요. 9월 26일까지인데요. 방금 저희가 막 강조했던 시민카드 정보 이관 동의 절차를 좀 재미있게 알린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서울지갑, 시민카드 쓰면서 아, 이럴 때 진짜 편했다 하는 경험담, 아니면 새로 나올 서울온 앱, 나는 이런 거 기대된다. 뭐 이런 내용을 1분 내외 짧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 릴스, 틱톡 같은 데 올리는 거예요.
오, 숏폼 공모전이요? 요즘 완전 대세잖아요. 참여 방법은 간단해요?
네, 그냥 영상 올릴 때 해시태그 #서울온, 해시태그 서울지갑 통합, 해시태그 시민카드 이 세 개만 필수로 딱 달면 참여 완료입니다. 우수작은 상금도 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좀 딱딱할 수 있는 정책 변화 소식을 좀 더 친근하게 알리고 시민들 목소리도 좀 들어보려는 그런 시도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알리고 기대감도 표현하고 좋은데요. 자, 오늘 이렇게 서울시 공공앱 통합, 서울온의 탄생 배경부터 뭐가 달라지는지 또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결국 핵심은 그거네요. 여러 앱 왔다 갔다 하던 불편함은 없어지고 나한테 필요한 정보나 혜택은 알아서 챙겨주는 훨씬 똑똑하고 편리한 앱 하나로 바뀐다는 거. 우리의 서울 생활이 진짜 한 단계 더 스마트해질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서울시민카드 쓰셨던 분들 잊지 마세요. 올해 12월 31일까지 정보 이관 동의 꼭 기억해 주시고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 좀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더 짚어볼 만한 게 있습니다. 이런 서울시의 앱 통합이나 나의 서울 플러스 같은 맞춤형 서비스 제공 노력이 단순히 그냥 앱 하나 편리하게 만드는 걸 넘어서요. 좀 더 큰 그림의 일부라는 겁니다. 바로 정부 차원에서 추진 중인 디지털 플랫폼 정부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이라는 거죠.
디지털 플랫폼 정부요? 조금 어려운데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쉽게 말하면요. 정부 서비스를 마치 온라인 쇼핑몰이나 포털 사이트처럼 하나의 플랫폼에서 다 통합해서 제공하고 더 나아가서는 사용자가 뭘 필요로 하는지 미리 알아채서 선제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런 방향성이에요. 기존에는 우리가 뭐 서류 필요하면 주민센터 가거나 해당 사이트 들어가서 신청합니다 하고 요청해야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디지털 플랫폼 정부는 예를 들어서 출생 신고를 딱 하면 관련된 수당 신청 안내를 바로 보내주고 실업급여 받을 자격이 되시네요 하고 먼저 알려주는 식으로 시민이 요청하기 전에 정부가 먼저 필요한 서비스를 찾아서 다가가는 방식으로 바꾸려는 거예요. 서울온의 나의 서울 플러스 기능이 바로 이런 선제적 서비스 제공의 구체적인 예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행정 효율을 높이는 걸 넘어서 공공 서비스 제공 방식, 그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겁니다.
아, 정부가 이제 나한테 필요한 걸 알아서 챙겨주는 시대로 가고 있다. 와, 확실히 편리해지긴 하겠는데 동시에 좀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도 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똑똑해지고 통합된 디지털 도시 서비스가 우리 일상에 완전히 자리 잡을 때 편리함이라는 가치 말고 우리는 뭘 더 얻게 될까요? 혹은 반대로 뭘 좀 경계해야 할까요? 예를 들면 모든 정보랑 서비스가 한 플랫폼에 다 모이면 혹시 새로운 문제는 없을지? 아니면 이런 디지털 서비스 접근 자체에서 소외되는 사람은 없을지, 뭐 이런 고민들이죠. 기술 발전이 가져다주는 편리함 그 이면에 있는 사회적인 질문들에 대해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편리함 너머의 가치와 고민들 생각해볼 지점이네요. 앞으로 서울온 앱이 실제로 우리 생활을 어떻게 바꿀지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들을 만들어낼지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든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스마트하고 편리한 서울 생활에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